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칠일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언 이후 근 한 달이, 한 달이 넘었죠. 한 달이 넘는 기간 동안 대통령 놀이를 즐겨왔던 이재명의 마음이 지금 바빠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야말로 좌충우돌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체포영장 집행에 도움을 주지 않았다고 최상목 권한대행을 탄핵시키겠다고 위협하더니 직무유기 혐의로 고발하게, 고발하기로 했습니다. 또 오동운 공수처장도 역할을 제재, 제대로 하지 못하니 탄핵을 시키겠다고 지금 윽박지르고 있습니다. 마치 종말을 앞둔 사람이 해보고 싶은 것을 다 해보려는 듯이 그렇게 설쳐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급등한 것으로 조사된 여론조사기관을 선거법 위반으로 고발하겠다고도 합니다. 지금 이재명이 불안해하고 있는 이유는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제가 지금부터 하나하나 그 이유를, 그 불안해하고 있는 요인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이재명의 시간이 다시 다가왔습니다. 이재명이, 이재명이 잘 나가는 시간이 아니라 이재명의 남은 시간 카운트다운 얘기입니다. 아, 우선 이재명의 선거법 위반 항소심 일정이 재개됐습니다. 이재명은 어제, 그러니까 육 일 공직선거법 위반 항소심 변호사를 선임했습니다. 이에 따라 항소심 재판부가 강제 배정했던 국선 변호인은 해임되겠죠. 어, 해임되, 해임될 것인데 많건 적건 간에 재판 연기, 이재명의 재판 연기 전략으로 인해서 또 국민 세금은 그만큼 허투루 사용됐습니다. 이재명은 쌍방울 대북 송금 의혹 사건 변호를 맡고 있는 제일합동공동법률사무소 소속 이찬진 변호사를 선거법 위반 항소심 변호사로 선임했습니다. 육 일 선거, 육 일 서울고법 형사 육 다시 이 부 최은정 재판장이죠. 최은정 재판장과 이예설 정재호 판사입니다. 아, 육 다시 이 부의 변호인 선임계와 항소 이유서를 제출했습니다. 이재명은 선거법 재판 항소심 변호인단으로는 우파 성향의 전관판사를 찾고 있다, 이렇게 알려졌는데 쌍방울 대북 송금 의혹 변호인단 중의 한 명으로 민변 출신인 이찬진 변호사를 선임한 것을 보면 우파 출신의 전관판사를 영입하는데 실패한 것으로 보입니다. 정신 제대로 박힌 우파 출신, 우파 판사 출신이 이재명을 변호하기는 힘들 것입니다. 항소심 재판부는 첫 공판기일을 오는 이십삼 일 오후로 지금 지정해둔 상태입니다. 그런데 서울고법 형사 육 다시 이 부 최은정 재판장은 지금 이재명을 인정사정없이 몰아치고 있습니다. 이재명이 폐문부재, 뭐 이사불명 이런 수법으로 소송 기록 접수를 거부하니까 곧바로 법원 집달관을 국회의원회관 사무실로 보내서 서류를 전달했죠. 그러더니 또 변호인 선임도 미직거리니까 바로 국정, 아, 국선 변호인을 선임해버렸습니다. 이재명은 항소 이유서를 국선 변호인에게 맡길 수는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마지막 날 변호인 선임계와 함께 항소 이유서를 제출했습니다.
최현정 재판장은 삼 개월 이내에 항소심을 끝내겠다는 이런 굉장한 의지를 보이고 있는데, 어쨌거나 이재명은 육 일 변호인 선임계를 제출하면서 선거법 재판 항소심 절차가 개시되니까 하루 종일 히스테리 반응을 보인, 보인 것입니다. 일 심에서 무죄를 선고받기는 했지만 이재명 입장에서는 찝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위증교사 혐의에 대한 항소심 재판도 이제 곧 시작됩니다. 위증교사 혐의 항소심은 이재명 일 심에서 무죄를 선고받았죠. 그래서 재판을 주도할 수 없습니다. 결국 검찰 측에서 재판을 주도하게 돼 있는데, 검찰 측에서는 굉장히 스피드 있게 재판을 진행하지 않겠느냐, 그렇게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재명은 공수처와 국수본 등을 조정해서 윤석열 대통령을 구속시켜버리고 헌법재판소를 윽박질러서 조기 대선을 치르려고 했는데 그 계산도 지금 갈수록 엇나가고 있습니다. 우선 공수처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 집행을 포기했습니다. 그러면서 국수본의 체포영장 집행을 미뤘습니다. 그런데 국수본에서도 우리가 왜 그걸 떠맡아야 되느냐 이렇게 거절하면서 다시 공조수사를 하기로 하는 등 지금 오락가락, 오락가락하면서 수사의 동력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육 일 자정으로 체포영장 시한이 만료되면서 체포영장을 재청구키로 했는데 결과적으로 지금 모든 것이 불투명해지고 있습니다. 그러자 최상목 권한대행과 오동운 공수처장에게 지금 분풀이를 하고 나선 것입니다. 이재명은 육 일 의원총회에서 예정에 없던 발언을 자청해서 최 대행이 윤석열 대통령 체포영장 집행 당시 경호처에게 협조 지휘를 했었어야 되는데 책임을 저버렸다고 비판하면서 최 대행에게 책임을 물어야 한다, 이렇게 분위기를 유도했습니다. 이재명의 이 같은 발언은 최 대행을 탄핵으로 몰아가는 것이, 몰아가는 것으로 받아들여졌는데, 이 국면에서 최 대행까지 탄핵시킨다는 것은 굉장히 위험하다고, 위험 부담이 크다고 판단을 하였는지 결국은 직무유기 혐의로 고발 조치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공수처법 삼 조 삼 항, 삼 조 삼 항에는 대통령이나 대통령 비서실의 공무원은 공수처의 사무에 대해 요구하거나 지시, 의견 제시, 협의 등을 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명시되어 있습니다. 결국 공수처법에 따라서 최 대행이 공수처의, 공수처의 협조 요청에 응하고 싶어도 응할 수 없는 그런 구조인 것입니다. 최 대행은 앞으로도 공수처법을, 공수처법에 따라서 협조에 응하지 않겠다, 이런 방침으로 정해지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또 윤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 집행에 실패한 오동운 공수처장에 대해서도 탄핵을 언급하는 등 지금 닥치는 대로 엄포를 놓고 있습니다. 박찬대 원내대표는 최고위원회의에서 공수처장의 무능과 우유부단함에 대해 비판하지 않을 수 없다. 공수처장의 행태를 묵과하지 않겠다, 이렇게 엄포를 놓았습니다. 박수현 의원도 라디오 인터뷰에서 공수처도 오늘 윤 대통령 체포영장을 재집행하지 못하면 공수처는 존폐 위기에 처하고 공수처장도 탄핵의 위기에 처할 것으로 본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고 있는 사이에 이틀 연속으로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사십 퍼센트가 되는 여론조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탄핵을 당해서 직무중, 직무정지 중인 대통령의 지지율이 사십 퍼센트, 삼십구 점 육 퍼센트 이렇게 기록하니까 이재명으로서도 아마 환장할 노릇이었을 것입니다. 심지어 정당 지지율에 있어서도 지난 연말부터 국민의힘과 오차 범위 이내로 지금 좁혀졌죠, 민주당의 지지율이. 그런데 오늘 발표된 뉴데일리 조사에서는 민주당이 오히려 오 점 일 퍼센트포인트 뒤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추세라면 헌법재판소가 윤 대통령을 탄핵시킬 수가 없게 됩니다. 아, 윤 대통령의 탄핵 기각은 이재명의 구속과 동의어가 됩니다. 대선이 이천이십칠 년 정상적으로 치러지면 이재명은 살아나갈 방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민주당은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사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또 사십 퍼센트를 넘어서는 그런 여론조사 결과를 도출한 여론조사기관 한국여론평판연구소를 고발하는 방안을 추진, 추진키로 했습니다. 이제 여론조사기관마저 통제하에 두겠다는 그런 생각인 것입니다. 민주당과 이재명의 마음에 들지 않는 결과가 나오면 언제든지 고발당할 수 있으니 알아서 기라, 이런 말로 듣길 수도 있습니다. 조성래 민주당 수석 대변인은 어제 육 일 국회에서 열린 고위전략회의, 고위전략회의 이후 최근 일부 여론조사에서 여론을 호도하려는 시도들이 많이 있다. 문항 설계 등이 특정 대답을 유도하는 방식으로 진행됐다는 게 우리 판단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론조사 문항을 한번 살펴봤는데 지극히 정상적인 문항들이었습니다. 아시아투데이와 뉴데일리 여론조사 두 군데 모두 질문 문항은 선생님께서는 현재 윤석열 대통령 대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 얼마나 지지하십니까? 선생님께서는 현재 윤석열 대통령을 어느 정도 지지하십니까? 이런 문항이었습니다. 그리고 답변 문항으로는 일. 매우 지지한다. 이. 지지하는 편이다. 삼. 지지하지 않는 편이다. 사. 전혀 지지, 전혀 지지하지 않는다. 오. 잘 모르겠다. 아, 이런 문항이었습니다. 지극히 평범한 문항입니다. 질문 전개 과정이나 문항 전개 과정, 문항 설계 과정 이런 부분들이야 전문가의 영역이니까 우리가 알 수 없는 부분이지만 제가 듣기에는 민주당의 주장은, 민주당의 고발하겠다는 말은 여론조사 기관들을 윽박지르는 소리로 들렸습니다. 민주당이 내란죄를 탄핵 사유에서 철회시키기로 한 것을 둘러싼 여론도 지금 악화일로로 치닫고 있습니다. 국회에서 윤 대통령을 탄핵한 핵심 소추 사유가 내란죄였는데 내란죄를 제외시키면 탄핵 자체가 무효다, 이런 주장이 지금 설득력을 얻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내란죄가 탄핵 사유에 포함돼서 심판하게 되면 탄핵 심판은 장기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 그렇게 되면 이재명은 조기 대선이건 정상적인 이천이십칠 년 대선이건 대선에 출마하지 못하게 될 뿐만 아니라 그 시간에 감옥에 있어야 하는 처지가 됩니다. 이재명이 제정신일 수 없는 이유입니다. 또 오는 이십 일로 예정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취임식이 바짝 다가왔다는 사실도 이재명으로서는 굉장히 신경 써, 신경이 쓰이는 그런 부분일 것입니다.
한반도 정세에 밝은 트럼프의 측근들은 이재명의 친중, 친북, 친러 이런 성향에 대해 비판적인 입장이고, 이 같은 입장은 당연히 트럼프에게 전달됐거나 또 전달될 것으로 봐야 할 것입니다. 종잡을 수 없는 트럼프의 성격상 이재명에게 결정타를 날릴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특히 이재명은 지금 대북 송금 팔백만 달러 문제로 재판을 받고 있는데, 미 국무부는 유엔 안보리 제재와 미국의 독자 제재를 위험해, 위반했다는 점을 지금 눈여겨보고 있다. 아, 이런 저 언론 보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만약에 그 팔백만 달러 문제로 이재명에게 뭔가 조치를 취하게 된다면 아, 이재명에게는 역시 치명적이 되겠죠. 이처럼 지금 온갖 국내외적인 상황이 이재명으로서는 결코 안심할 수 없는 불안한 상황이 계속 이어지다 보니까 아, 이재명의 조급증이 도지고 있는 것 같은데, 자세히 보시면 최근 이재명의 얼굴 표정이 굉장히 굳어 있다는 걸 느끼시게 될 것입니다. 아마 이재명은 이렇게 굳은 표정을 끝내 풀지 못하고 끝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